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성도의 경험 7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그 기쁨을 박탈당할 때 그는 모든 것이 가버렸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낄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계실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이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런 방송이 있어서 영이 이런 관계로 이런 과정을 겪어 가신다는 걸 여러분들이 듣는 분들은 모르고 여기에 빠져서 지금 넘어져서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방송을 들으면 아, 이게 지금 내가 훈련의 과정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훈련이구나. 아, 여기에 내가 넘어지면 안 되겠네. 이걸 여러분들이 빨리 깨닫고 알아서 넘어짐에서 벌떡 일어나서 다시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돌이켜서 나가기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이 방송이 그 계기를 주고 여러분들을 돕는 일을 하자, 하고자, 하라, 해라 해서 이 방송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절대적으로 이 방송을 이걸 들어서 과정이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과 이런 것이 있는지 없는지 그저 내 그냥 나른해지고 막 힘 빠지고 아무것도 안 되고 그저 다 날아간 것 같고 다 날아간 것 같고 되어지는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하게 될 때 거의 대다수가 다 넘어간다고요. 다 못 일어나요. 그러는 환경 상태에서 일어나는 사람은 정말 정말로 정말로 그 중에서는 정말 대단히 소수일 것이라고 봅니다. 그거 거의 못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영성훈련을 하면서도 여러분들과 앞에 가는 사람, 좀 뒤에 가는 사람, 같이 가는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그룹 토의도 하고 서로 경험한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서로 이렇게 교제하고 하는 것을 왜 하게 되냐, 왜 하느냐면 그렇게 해야지만 서로 아, 이런 일이 나타나는 게 이게 이런 일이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서로 알아가면서 한마디로 말해서 같이 어깨동무해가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덜 넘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고 자꾸 댓글 쓰시는 분도 있고 그러는데 무엇인가 알아내고 무엇인가 기술이나 재능처럼 자꾸 배우려고 하니까 제가 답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거를 서로 나누고 교제하는 그런 글을 올려주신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끼리 댓글을 올려주고 주고받고 하시는 그런 광장이 생겨난다 그러면 굉장히 유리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신다면 저도 미련 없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허락하시면 여러분과 똑같이 같이 댓글을 답을 하면서 같이 경험과 공유, 체험하는 것들을 공유하며 나누는 이런 공간은 여러분들이 필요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서로 주고받는다든지 또는 더 좋은 방법이 있어서 저한테 알려주면 그런 공간을 만드는 일은 꼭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 그런 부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 그런 그 과정 중에 있는 분들이 생겨나기 시작한다면 같이 교통하고 교제하면서 이게 주고받고 공유하는 일들은 굉장히 영의 그 과정을 한 발 한 발 나갈 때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무조건 힘들거든요. 절대로 영의 사람 되면 뭐 룰루 랄라 해가면서 뭐 좋아질 것 같지 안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옛날 육신이고 혼으로 좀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이 동의하든 안 하든 사단 영역에 있을 때에 그 삶보다 이쪽이 좀 힘든 것 같은 생각이 들을 수는 있지만 결과로 볼 때 나타나는 열매로 할 때 여러분들이 달라지는 것, 그때하고 지금과의 달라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각인들이 깨닫고 알 수 있는 모양으로 방법으로 성령님께서 확인시켜 주세요. 옛날에는 전에 살던 삶을 살았을 때는 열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열매가 뭐냐, 전에 같은 경우는 자녀 잘 되고 뭐 돈이나 몇 푼 생기고 그 다음에 명예나 좀 생기고 뭐 집이 뭐 30평짜리에서 40평짜리로 커지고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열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그거는 죄송한 말인데 육신의 영역에서 볼 때 열매이지 영의 영역에서 볼 때는 영의 영역은 그런 영역하고는 달라요. 물론 그런 것도 그 안에 들어갈 수는, 영의 영역에 들어갈 수는 있지만 아주 적은 부분이에요. 그거는. 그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오묘하고 달콤한 맛의 열매를 반드시 따게 되고 먹게 되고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을 반드시 하게 해주십니다. 왜냐? 크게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방법이거든요. 그런 거 없으면 안 따라오거든요. 물론 어느 영역을 지나갔을 때 사탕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눈에 반짝반짝하고 달콤달콤하는 것을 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어느 영역으로 더 지나가지면 깊어지면은 그런 사탕 같은 수준에서 움직이는 그런 열매는 없어요. 없고 정말 영적으로 깊이 깊이 기쁜 데서 오는 기쁨, 기쁜 데서 오는 정말 이 즐거움, 이런 것들로 해서 여러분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간단히 얘기하면 뭐냐? 오직 주, 오직 성령 한 분이면 나는 일생 살 수 있다. 이렇게 되어지는 과정으로 가게 돼요.
그게 그런 열매를 주는 것이지 무슨 뭐 돈이나 몇 푼 생기고 뭐, 돈 필요하면 돈도 주세요. 안 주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그 육신이고 혼적인 사단적인 영역에서 살던 그런 것들은 별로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무슨 소리냐? 육신 혼이 좋아하는 열매는 없어요. 왜냐면 이쪽은 영의 영역인데 영이 좋아하고 성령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열매 그런 방향으로 주시지, 이쪽에서 주는 그런 거 주시면 뭐 이쪽이나 저쪽이나 똑같게요? 똑같을 수가 없어요. 절대 똑같지도 않고, 그리고 그 맛이 틀려요. 맛이 틀려요. 여러분 사과 먹는 맛하고 정말로 영으로 이제 흘러 넘치는 이 기쁨을 여러분들이 한번 체험을 해보면 정말로 정말로, 그러니까 여러분 목 딱 내놓을 수도 있게 될지도 몰라요. 아, 그래도 쉽게 되는 그거 순교는 쉽게 되는 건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지 나는 한번 우리 주님 따라갈 수 있습니다. 나는 일생 우리 주님만 붙들고 살겠습니다. 다른 사람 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선언할 수 있는 그게 열매잖아요, 여러분. 내려놓을 수 있는 열매. 그런 모양의 열매들을 주시지 무슨 사과 하나 생기고 달콤한 사탕이나 하나 생기고 이런 차원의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격이 다르고 급이 달린 다 급이 다른 열매를 여러분들이 맛보게 돼요. 그 맛이 있어야지 아무리 영적으로 과정을 겪는다고 해도 힘들고 그래도 찾고 가지지 그런 것 저런 것도 하나도 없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렇게 쉽지는 않다. 육신의 영역에서 하던 그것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과정이 있을 것이다. 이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없다면 분명히 하나님을 슬프게 해드렸기 때문이라고 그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막 이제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게 잘못한 게 있는가 봐. 이건 뭐가 이상해. 아니면 뭐 하나님이 뭐 잘못하고 계시는가 뭐 막 별 뭐 오만 생각이 다 들지요. 그게 뭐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사단이 막 이리저리 막 찢고 까불르는 거예요. 막 이리도 갔다 저리도 갔다. 그게 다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건 하나도 아니에요. 내가 지금 와글와글와글 하는 거예요. 이리도 갔다 저리도 갔다 막 마음이 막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아래 위로 막 그냥 정신없이 요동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영적으로 어리기 때문에 요동할 수밖에. 애기니까 애기가 하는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영적으로 여러분이 딱 커지고 딱 무게감이 딱 자리 잡으면 절대 그렇게 못해요. 그때 되면 과정을 어느 정도 겪어서 그런 정도의 과정이 딱 되면 뭐 탁 하고 앉으면 좌정에서 딱 앉으면 손 못 대요.
그때는 그런지 못해요. 근데 지금은 초기이기 때문에 막 그냥 와글와글 뭐 별 생각이 다 나는 거예요. 막 밤에 잠을 못 자. 불면증이 왜 잠을 못 자요? 계속 쓸데없는 생각 계속 생각에 생각할 꼬리를 계속 붙들고 붙들고 늘어지니까 불면증 생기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까딱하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수 이름을 물리쳐 보세요. 그 사탄의 장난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면 여러분들이 의외로 편안함이 들고 의외로 잠 안 오는 것이 싹 잠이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 저도 그렇게 깊이 잠 잘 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 저런 것 처리하지 않고 그것에 그냥 그 생각 저 생각에 그냥 하다가 새벽녘에 가서 깔딱 잠들잖아요. 그런 상태로 잠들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바로 꿈에서도 사단이 막 쫓아와서 난리를 쳐서 막 목을 조르고 막 주눅에 걸려져 뭐라고 그래, 그 뭐라고 막 그냥 목 졸려가지고 막 그 숨도 못 쉬고 막 그런 것들이 나타나요. 왜냐? 이미 눈 감기 전에 벌써 그런 처리를 못했기 때문에 그게 그냥 계속 이어져 가는 거예요. 사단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권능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아들의 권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들의 이름으로 물리쳐도 꼼짝 못하는데 그걸 물리치는 행위를 그 능력을 행사하지 않으면 않은 채로 그냥 자면은 그냥 그대로 사탄이 끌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꿈속에서 막 그냥 가위 눌려가지고 막 꿈속에서 쩔쩔쩔쩔 매는 거예요. 쩔쩔쩔쩔 매는 게 아니라 막 정말로 감당하기 힘든 상황들이 터져나요. 그럴 때 이상하다. 왜냐 옛날에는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옛날에는 뭐 꿈 꾼 적도 없고 꿈 꾸지도 않고 꾼다 쳐도 그렇게 가위 눌린 꿈 안 꿨거든요. 근데 이게 뭐 영의 사람이 되고 막 거듭남의 체험도 있고 방언도 하고 막 하루에 5시간씩 기도도 하는데 내가 왜 이럴까? 옛날보다 얼마나 신령한 생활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된 사람 입장에서 가만히 돌이켜볼 때는 옛날에는 뭐 기도를 한 적이 있나? 뭐 대표기도 하라고 그러면 맨날 남하는 대로 그냥 따라서 뭐 거룩하시고 전능한 신 하나님 하면 그냥 아이고 장로님 기도 잘해 기도 잘해 이런 소리에 그냥 만족하고 내가 누군데 이러고 그냥 살아왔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꿈을 꾼 적이 있기를 하나, 가위 눌린 적이 있기를 하나, 뭐 사단이 나를 못 살게 굴기를 하나. 근데 이게 거듭나서 저 방언 기도도 막 5시간씩 하고 이렇게 능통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사실은 더 힘들거든. 왜냐? 과정이니까요. 이거 안 넘어가면은 이거 지나가지 않으면 과정을 못 넘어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앞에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자기 영역 안에 있기 때문에 사단이 건들지를 않는 거예요. 이러나 저러나 너는 내 사람인데 뭘 그걸 건들겠어. 꿈에 가가지고 막 가위를 누르겠어. 어차피 넘어져서 제 영역 안에서 헤엄치고 돌아다니는데 놔두면 다 내 건데. 그리고 건들지 않는 거예요. 사단도 안 건드리는 신앙인이라면 그 신앙인이 아니지.
그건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그건 건들지 않는 거예요. 그래도 사단이 와서 찝쩍거리고 사단이 못 살게 해도 하는 정도는 돼야지. 내가 신앙인이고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입으로라도 말할 수 있지. 그런 것도 저런 것도 없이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30년 50년 다닌 사람이 이 교회 얼마나 잘 다녔는지 알아? 교회 많이 다닌 건 맞지. 교회 노래 했으니까요. 신앙을 얼마 했는데요? 그러면 답을 못하지. 거기서 그렇게 삶을 살면서 여러분 아무렇지도 않고 나는 틀림없이 죽으면 천국 갈 거야. 그렇게 천국 가실까요? 이 방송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지금 여러분들께 나누고 함께 하자고 이 방송 하는 거 아니에요. 심각하게 생각하세요. 아무리 뭐 쫙 그냥 순리롭게 잘 온 것 같거든요. 아들도 공부 잘해서 뭐 S대 가서 뭐 해서 뭐 해서 뭐 해서 뭐 검사도 돼, 판사도 돼, 우리 딸은 또 누구랑 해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결혼했는데 사돈을 얻었는데 뭐 어마어마한 사돈 얻었어. 인간들이 볼 때 저쪽 영역에 있어서 볼 때는 얼마나 훌륭해 보여요. 근데 성경 어디에 이렇게 하면 훌륭하다고 성경에 써 있는 것 있습니까? 없죠. 그건 다 사단의 영역에서 사단의 영역 안에 있는 사람이 사단의 영역 안에서 하는 말들이고 행동들이에요. 그거를 갖다가 지금까지 교회 열심히 50년씩 다니고 내가 헌금 왕창 막 하고 막 교회 막 자기 돈 들여대서 막 교회 져주고 그럼 막 훌륭한 신앙이라. 그게 무슨 훌륭한 신앙이에요. 저쪽 영역에서 볼 때는 훌륭한 신앙일 수 있지. 근데 영의 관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전부 지 뜻대로 한 거야. 지 맘대로. 하나님한테 한번 물어보지도 않고. 그렇게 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한테 묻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어요. 지금부터, 내 지금부터 50억 내겠습니다. 그러고 탁 내지. 내가 하나님, 나 건축헌금 하는데 얼마 내면 좋을까요? 그렇게 해서, 또 건축헌금 내지 마. 그렇게 돈 내는 사람들은요, 죄송한데, 성령님의 이 성향을 봤을 때 내지 말라고 하세요. 왜 그러냐면, 50억 내라고 그랬다가는 큰일 나거든요. 50억 내놓고 막 교회 주인 노릇 하는데, 목사님 막 나가라고 그러고. 그럼 50억 내고 그 사람은 죄 져서, 죄 중에 죄 져서 지옥 가는데 50억 내라고 해갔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면 안 내게 하고 막 휘둘르지 못하게 하면 죄 안 짓잖아. 죄라도 덜 짓지. 안 짓는 게 아니지만. 다 왜냐면 하나님 이 끝과 저 끝을 다 아시니까. 그 사람이 돈을 내면 낸 다음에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낸 다음에 목사님을 어떻게 못 살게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걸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다 아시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 50억 헌금 내려는데 낼까요? 아, 너 내지 마. 너 내면 죽는다.
묻지도 않지만 물었다 치면 안 내야 돼. 절대 하나님의 성향에서 내가 경험한 성령님의 성향이나 성령님의 지도인도 하는 방식에서 그거 절대 헌금 내라고 안 하세요. 냈다가는 죄 져서 더 큰 죄 짓는데? 왜냐? 성령님이 돈이 없는 분이 아니에요. 이 돈이 없는 사람은 돈 좋아하는 목사님이 돈이 없는 거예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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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교회가 돈이 없는 것이지 하나님은 절대 돈 원하지 않으세요. 착각하지 마세요. 사람이 그걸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그것이 잘하는 일인 걸로 생각하는데 어디 그 하나님이 잘한다고 했어야 잘하는 일이지 사람이 잘한다고 해서 잘한 일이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이러한 경험이 길어지면 성도는 하나님에 대한 감각까지도 상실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에 낙담하지 않는 한 그는 과거에 누렸던 그 기쁨을 되찾으려고 갖은 애를 쓸 것입니다. 그렇죠. 옛날에 그 널 누리었던 즐거움을 막 하려고 처음에 초기에 하나님께서 사탕 막 줄 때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죠. 하, 나 옛날에가 좋았는데 뭐가 옛날에 좋아. 다시 애기 되려고? 애기 돼서 어떡하려고? 여러분들 자녀 낳으면은 3살 될 때는까지는 저 대소변 못 가려도 5살, 6살, 7살 될 때 대소변 막 못 가리고 막 때려요. 그런데 여러분 영적으로 지금 여러분도 과정을 가는데, 예? 7살 됐는데 3살 때가 다 즐겁다거나 3살로 데리고 가겠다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육신도 3살짜리 된다고 해봐요. 3살짜리처럼 저 분별을 못 해봐요. 병원 가요. 무슨 문제 있다고. 병 걸린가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자기 육신 자라지 않는 것은 그렇게 명확하게 잘 알면서 자기 영이 자라지 않는 것은 왜 신경을 안 써요? 성경에 분명히 영도 자라야 된다고 돼 있다고요. 안 자라면 잘못됐다고 성경에 누차 여러 곳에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요. 왜냐? 다 그건 신경도 안 쓰거든. 말도 안 하거든. 그러니까 뭐 말도 안 하는 건데 뭐. 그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죠. 큰일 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므로 마음에 낙담하지 않는 한 그는 과거에 누렸던 그 기쁨을 되찾으려고 갖은 애를 쓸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늘 가까이 있기를 바라지 않았었습니까? 가까이 있기를 바랬죠. 근데 막상 가까이 해보니까 나타나는 모양들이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실망스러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과정이라는 걸 명심해서 알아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는 그 자리에 머물 수 있겠습니까? 사랑을 못 느끼죠. 막 힘만 들게 하고 고단하게만 하는 것 같고 정말로 왜 이렇게 가도 가도 끝이 없을까? 그러니까 사랑도 없고 하나님도 안 계신 것 같죠. 그는 하나님을 찾으러 나갑니다. <laughs> 이 황량한 상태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지만 별 성과를 거두지 못합니다. 왜냐, 하나님이 훈련시키려고 그 과정에 넣었는데 그걸 하나님께서 구해주기를 하겠어요? 도와주시기를 하겠어요? 할 수 없어요. 그는 묵묵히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가야 돼요. 터벅터벅 가면 길도 나오고 오아시스도 나오고 그 길고 길었던 터널도 불빛, 햇빛이 태양빛이 비쳐서 아 저기 하얗게 아 저쪽 끄트머리가 이 터널의 반대편이 보이기 시작한다고요. 빛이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없는 것 같아도 묵묵히 가면 다 여러분들이 과정에 아 이거구나. 이 선배들이 이 얘기에 깜깜한 밤이라는 게 이런 얘기구나. 아 가도 가도 끝없는 건조함, 무미함, 이게 이 맛을 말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서 영성훈련에 임하면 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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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 생겨나는 것을 기쁨으로 가세요. 이거 가야 다음에 있대. 이거 가야 오아시스 나온대. 맞아요. 그 과정 정확히 넘지 않으면요, 그냥 홀딱 건너뛰잖아요. 소용없어요. 앞에 그보다 더 그 똑같은 과정이 앞에 가면 그냥 가짜로 넘어가면은 부실하게 넘어가면 그 다음에 똑같은 과정이 훨씬 더 힘든 과정으로 똑같은 모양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하나님이 정해놓은 과정은 반드시 겪고 넘어가야 돼. 통과 안 하면 불통과는 없어. 하나님은. 언제 통과를 해도 통과를 해야 돼. 근데 통과 주실 때 바로바로 통과를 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그때 통과를 잘못해서 그냥 홀라당 다른 옆으로 돌아간다든지 해서 그냥 아 이제 통과했네 이렇게 생각했던 오산이에요. 다시 더 힘든 똑같은 모양의 통과되는 문제가 생겨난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올 때마다 다 기쁜 마음으로 다 받아 잡수셔야 돼. 쓴맛도 좋다, 단맛도 괜찮다 해가면서 다 받아서 여러분들이 소화하셔야 돼. 과정을 겪어야 돼. 넘어가야 돼. 하나님으로부터 합격을 받으셔야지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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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없으면 훈련도 아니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무슨 훈련이겠어요. 군대에서 왜 6주간이라는 그 긴 시간, 40일이나 되는데 그 긴 시간을 왜 훈련을 시키겠어요? 군인 만들라니까요. 그래야 총도 주고 폭탄도 주고 탱크도 주고. 탱크가 한 대 여러분 얼마일 것 같아요? 뭐 몇십억, 몇백억씩 되지 않아요? 그런 재산을 맡기는 거예요. 그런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무기를 맡겨주는 거예요. 손에 맡겨주는 거예요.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없이 그냥 아무나한테 총 줍니까? 안 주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집행하는 입장이라고 하면 그런 것 과정 없는데 막 총도 주고 막 탱크도 주고 그러겠어요? 여러분들이 그걸 집행하는 입장이라면 안 되잖아요. 똑같아요. 하나님 섭섭해할 거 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도 그런 과정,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훨씬 더 힘들게 과정 만들 거예요, 아마. 그거 당연한 이치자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심지어 억지로 어떤 선행을 나타내어도 그의 마음은 외식하지 말라고 은밀하게 자신을 책망합니다. 실패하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무슨 일에든지 성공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연히 고통은 더욱 심해집니다. 만일 이럴 때 누가 칭찬이라도 하면 그는 크게 당황합니다. 아무도 그가 속으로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몰라요. 영적인 문제고 영적인 훈련 과정이라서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하고 나하고 하나님하고 여러분하고 하나님하고 각인 각인들의 관계이고 각인 각인들만 아는 상황이지 다른 사람이 알 수가 없어요. 물론 영적으로 깊은 관계에 있어서 그분을 지도인도 하고 그분을 돕고 옆에서 하게 돼서 예를 들어 성령께서 알게 해주시는 경우는 알 수 있죠. 그럴 경우는 있습니다. 뭐 저희들 같은 경우는 훈련 받을 때 강사 목사님들이 나름대로 기도해서 알아가지고 아는 거 알려주시는 거는 그때그때마다 코치 해줬어요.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본질적으로 각인 각인들과 성령님과 하나님과 직접적인 관계지 제3자는 잘 모릅니다. 몰라요. 또 맞고요. 반면에 누가 자신의 잘못을 지적하며 나무라면 그는 그 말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제 그런 것들이 막 힘들고 고난으로 막 오고 그러면 내가 정말로 죄인이구나, 나쁜 사람이었나 봐, 내가 진짜 나쁜가 봐, 막 이렇게 이제 뭐라고 그럴까, 이제 심리학적으로는 뭐라고 표현하는지 모르겠지만 막 자기를 막 이제 막 아, 이제 정말로 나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 환경들이 다 어렵고 힘들기만 하니까 이게 정말로 내가 본질적으로 나빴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누가 너 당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그거 바로 옳다고 하고 받아들이는 상황이 된다 이런 소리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약한 걸 경험하잖아요. 도저히 못 넘어갈 것 같은 산만 가도 가도 산만 나오거든요.
그는 주 안에서 힘있게 전진하는 사람들과 주님과 달콤한 영교를 나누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부러움을 금치 못합니다. 이런 방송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눈다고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막 제가 하는 경험하고 체험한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부러워하실 분도 있어요. 근데 이거 절대로 그냥 넘어간 거 아니고 그냥 얻은 거 아니라는 생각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과정 겪어서 넘어갔고 아직도 과정 못 넘어간 과정도 얼마든지 있어요. 저도. 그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자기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도 좋은 것이 없지만 다른 이들은 각각 어느 정도 좋은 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럴듯해 보이거든요, 자꾸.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마음이 막 약해지니까 그런 경우가 생겨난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는 분들 중에 그런 과정이 있는 분이라면 아주 빙긋이 웃으면서 받아들이십시오. 아, 이거구나. 내가 지금 잘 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전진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